유가 상승 등 물가 불안에도 소비자들의 경제 상황 심리를 나타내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소비 심리가 살아날지 주목됩니다. 곽인숙 기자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지난달에 이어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은 3월 소비자 심리지수 CSI는 101로 지난달보다 1%포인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CSI가 100을 넘으면 경기를 긍정적으로 보는 소비자가 더 많다는 의미며 100을 밑돌면 그 반대를 의미합니다. 주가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수출 신장도 계속되면서 소비자 심리에도 봄바람이 깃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유럽 재정 상태가 여전히 위태롭고 국제유가도 좋지 않은 상황이어서 대외 여건은 여전히 녹록치 않습니다. 한국은행 관계자는 유가 상승 등 물가 불안에도 CSI가 올랐지만 계속 기준치 100을 웃돌지는 미지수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 물가 상승률 전망을 나타내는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9달 만에 3%대로 내려갔습니다. 3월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3.9%로 지난해 6월 이후 처음 3%대를 기록했습니다. 올 들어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1월 4.1%를 기록한 데 이어 2월 4.0%, 3월 3.9%로 매달 0.1%포인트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3%를 유지하는 등 물가 상승세와 수입 물가 상승률도 둔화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곽인숙입니다.